Counter-attack and Spurs double their lead. And him.
네, 안녕하세요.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입니다. 토트넘 대 사우스햄튼 프리미어리그 24라운드 경기 미리 즐겨보시죠. 네, 오늘 경기 홈팀 토트넘의 선발 예상 라인업입니다. 요리스 골키퍼 벤 데이비스, 로메로, 산체스, 레길론, 벤탄쿠르, 호이비에르, 에메르송, 루카스 모라, 손흥민, 케인 선수가 출전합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사우스햄튼입니다. 포스터 골키퍼 페라오, 베르나렉, 리앙코, 워커피터스, 워드프라우스, 로메오, 레드먼드, 암스트롱, 브로야, 체아담스 선수가 출전합니다. 네, 양팀의 프리미어리그 24라운드 전반전 토트넘의 선축으로 경기가 전개가 되겠습니다. 중앙에 해리케인 달려가 봤습니다만 끊어내고 있는 사우스햄튼입니다. 지금 현재 사우스햄튼 전경기였던 FA컵 4라운드 코번트리와의 경기에서 연장 혈투 끝에 2대1로 승리는 거뒀습니다만 지금 조금 출혈이 많은 상태예요. 리앙코와 브로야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 있었거든요. 자, 오늘 경기 출전은 미지수입니다. 자, 스튜어트 암스트롱 볼 뒤쪽으로 워커피터스. 자, 워커피터스가 뭐 토트넘 소속이었습니다만 최근 사우스햄튼에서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중앙에 패스형의 암스트롱 크로스 올라갑니다만 로메오가 끊어냅니다. 자, 로메로, 워드 프라우스. 주장 한 장 차고 나와 있는 워드 프라우스인데요. 페라우 리턴 받고요. 자, 전진 패스 체아담스 슈팅! 오, 들어갑니다. 야, 예상 못했던 첫 번째 실점. 자, 체아담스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지금 현재 이 사우스햄튼에서 세 번째로 많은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스트라이커 체아담스 선수가 되겠거든요. 자, 워드 프라우스가 6골, 그리고 브로야 선수가 5골인데 이 체아담스 선수는 오늘 경기 선발 출전 확률이 좀 높은 상황이죠. 이 중앙에서 숫자가 적지는 않았거든요. 이 원터치로 전진 패스를 밀어주는 과정에서 토트넘 실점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먼저 한 골을 얻어맞았습니다. 자, 로메로 중앙에 호이비에르. 토트넘은 FA컵 브라이튼을 상대로 아주 뭐 로메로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복귀하면서 존재감을 뿜뿜해줬거든요. 자, 케인도 한번 떠봤습니다만 막아내고 있는 사우스햄튼 중앙으로 높이 올려줍니다. 자, 토트넘 산체스가 받았고요. 다시 로메로 받았습니다. 자, 로메로가 한 번에 다시 한번 띄워줘요. 자, 케인 몸을 날려봤습니다만 레드먼드 걷어냈습니다. 이 토트넘과 이번 시즌 첫 번째 맞대결이었죠. 네, 작년 12월 달에 펼쳐졌었던 경기 1대1로 무승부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었고, 자, 오늘 토트넘 홈에서 토트넘이 승리를 위해 경기를 뛰고 있습니다. 자, 중앙에 손흥민 선수가 크로스를 한번 시도해봤습니다만 포스터 골키퍼가 먼저 잡아냈습니다. 지금 현재 사우스햄턴에서는 뭐 메카시 선수 그리고 브로야 리앙코 이런 주요 선수들이 부상으로 못 나올 확률이 좀 높고요. 자, 레드먼드 손흥민. 자, 손흥민 다시 볼 뒤로 빼주는 과정에서 전반전 아직까지는 별다른 활약상을 이어가고 있지 못하는 토트넘의 공격 라인업인데요. 체아담스도 있어요. 박스 안쪽 슈팅! 요리스 골키퍼. 슈퍼 세이브 보여주었습니다. 쉽지 않은데요. 사실 이렇게 시뮬레이션에서 토트넘이 압도당하는 경기들이 많진 않았던 것 같은데, 자, 오늘 사우스햄튼 자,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우스햄튼은 이번 시즌 성적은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죠. 22경기를 뛰면서 지금 현재 5승 10무 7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점이 8골이나 더 많은 상황이거든요. 자, 토트넘은 이에 반해서 한두 경기만 더 잡아준다고 하더라도 확실히 4위권 싸움에서는 유리한 고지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토트넘에는 새로운 영입생 벤탄쿠르 선수와 클루셉스키 선수가 있긴 합니다만 이번 시즌 겨울 이적 시장에서 사우스햄튼은 돈을 한 푼도 쓰지 않았습니다. 자, 레드먼드, 로메오 앞으로 체 아담스 공간 잘 찔러줬는데요. 레드먼드 올라갑니다. 레드먼 왼쪽 측면. 자, 산체스가 막아주고 있고요. 에메르송도 커버. 자, 두 명의 협력 수비 에메르송 끌어냅니다. 파울이 선언이 됐군요. 자, 키커는 워드 프라우스입니다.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측면에서 감아 올라갑니다. 헤딩으로 막아냈고요. 토트넘 다시 한번 세컨 볼 로메오인데요. 자, 로메오. 자, 스튜어트 암스트롱, 벤 데이비스 막아냈습니다. 자, 손흥민이 걷어내면서 위기 상황 벗어냅니다. 아, 전반 좀 많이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자, 에메르송 받았고요. 호이비에르, 공간 뚫렸어요. 손흥민 뜁니다. 자, 손흥민 리앙쿠 따라붙습니다만 손흥민 밀리지 않습니다. 손흥민 슈팅 골 들어갑니다. 손흥민. 야, 부상에서 돌아온 손흥민. 이 전경기였던 FA컵에서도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줬었는데 오늘 경기, 야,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엄청난 골이었네요. 지금도 하프라인 뒤에서부터 시작이 됐었거든요. 역습 전개 과정에서 이 호이베르 선수가 공간을 바라보고 손흥민 앞쪽으로 땅볼로 깔아차준 전진 패스. 야, 이게 키패스로 연결이 됐네요. 손흥민 선수의 스피드, 리앙코가 따라붙었습니다만 엄청난 속도로 이 손흥민 선수 밀리지 않았습니다. 자, 손흥민 따라는 붙어봤습니다만 손흥민 선수 밀리지 않아요. 자, 거기에 오른발로 감아찼던 슈팅. 아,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자, 다시 보더라도 정말 뭐 현실 반영이 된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멋진 골이었거든요. 공을 잡고 바깥쪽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확실히 공을 달고 들어가는 이 속도에 있어서는 손흥민 선수는 정말 엄청납니다. 대단한데요. 이번 시즌 리그 8호 골을 기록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였고 오늘 경기에서 득점을 만들어낸다면 이번 시즌 10호 골, 그리고 리그에서 9골째 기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분 좋은 득점이 터졌던 전반전 1대1로 마무리가 되면서 전반전 마무리됩니다. 후반전 바로 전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팀의 프리미어리그 24라운드 후반전 시작됩니다. 자, 진영을 바꿔서 사우스햄튼이 먼저 공격을 전개하겠습니다. 자, 스튜어트 암스트롱 우측 측면, 자, 레길론, 잘 끊어냈어요. 자, 수비수 두 명 사이 뒤쪽으로 빼줍니다. 벤 데이비스 앞쪽으로 길게 밀어줘 봤습니다만, 자, 헤딩으로 막아내고 있는 사우스햄튼이었고요. 로메오 한 번에 찍어 올려줍니다. 우측 측면. 자, 헤딩 경합. 다시 한번 스튜어트 암스트롱. 우측 측면 워커 피터스입니다. 맨시티전에서도 득점을 만들어냈었던 워커 피터스였고요. 자, 프로야. 측면 다시 리턴 받습니다. 옵사이드 아니에요. 자, 측면에서 사우스햄튼. 자, 공간이 찾아옵니다. 자, 측면. 자, 벤타쿠르도 수비에 가담하고 있는데요. 크로스 중앙까지. 아, 막아냈습니다. 에메르송. 하지만 세컨 볼 워드 프라우스. 워드 프라우스가 사우스햄튼에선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리그 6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찍어 올려준 볼. 자, 페라우 슈팅. 오, 요리스 펀칭. 야, 오늘 요리스가 슈퍼 세이브 두 차례 보여줍니다. 손흥민. 손흥민. 자, 이 선으로 많이 내려와서 이 공을 받아주는 모습. 벤 데이비스 찍어 올려줬고요. 자, 왼쪽 측면 케인이 측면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만, 자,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베르나렉, 리앙코.
다시 리턴. 자, 급할 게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사우스햄튼도 사실 동기부여는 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승점이 25점이죠. 승점 3점만 더 확보한다면 10위까지도 올라갈 수는 있거든요. 자, 찍어 올려줍니다. 다시 한번 에메르송 우측 측면. 자, 가슴 트래핑 이후에 높이 띄워주었습니다. 자, 케인이 달려가 봅니다. 리앙코 헤더. 다시 한번 헤더. 세컨 볼. 자, 체담스가 받고 중앙에 토트넘 수비 뚫렸는데요. 자, 위험합니다. 다행이에요. 산체스 아래 걸렸네요. 지금도 이 로메로 선수가 조금 앞쪽으로 많이 들어가 있던 것이 또 뺏기는데요. 자, 토트넘의 수비 조직력. 자, 위험합니다. 자, 벤 데이비스 잘 끊어줬어요. 자, 위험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자, 역습 전개 과정 왼쪽 측면 손흥민. 자, 벤탄쿠르 리턴 받았습니다. 벤탄쿠르, 공간 잘 찔러줬어요. 자, 손흥민 접고 크로스까지 올라갑니다. 다시 박스 안쪽 벤탄쿠르 중앙에 자, 에메르송인데요. 슈팅! 에메르송. 야, 정말 좋은 기회. 터닝 슈팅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포스터 골키퍼 정면을 향했습니다. 자, 후반전 정말 시간 빨리 지나가는 듯한 느낌. 자, 이번에도 뒤로 흐른 볼 산체스가 받아줬고요. 산체스, 벤 데이비스. 오늘 벤 데이비스가 공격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중앙에 헤더, 바운드 볼 베르나렉. 우측에 워커피터스. 자, 추가 시간도 모두 지나간 상황에서 요대로 마무리가 되는군요. 자, 시뮬레이션 경기 결과 1대1로 토트넘과 사우스햄튼의 경기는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실경기가 펼쳐지는 2월 10일 목요일 새벽 4시 45분입니다. 자, 토트넘 스퍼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 이 손흥민 선수의 이 부상 복귀 이후에 리그 또 첫 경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리그 복귀전에서 또 멋진 골을 기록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경기 때 여러분들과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